거실 한복판에서 시아버지의 온몸에 금색 페인트를 칠하는 며느리가 하는 말이 가관입니다.
아버님, 움직이지 마세요. 그래야 100억짜리 예술품이 되는 거예요.
외출 후 돌아온 시어머니, 번쩍거리는 금색 인간이 된 남편을 보고 경악합니다.
아니, 저 미친년이 우리 영감을 골동품으로 만들고 있네. 이게 지금 뭐하는 짓이야?
며느리는 아랑곳하지 않고 시아버지 머리 위에 화려한 전구까지 감기 시작합니다.
아버님, 눈 감으세요. 이제 곧 광채가 뿜어져 나올 거예요.
이 마귀 같은 년! 당장 우리 영감 내놔!
시어머니가 물양동이를 들고 돌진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이 미친 짓의 진짜 이유가 공개됩니다. 알고 보니 살아있는 조각상 세계대회 우승 상금 5억 원을 노린 연습이었네요. 상금 타면 어머니 다이아 반지 사드리려고 했죠. 그 말에 시어머니도 금칠에 동참합니다.